별내면 용암리 어느 시골에 지성이의 길밭이 있었어요. 이 길밭에 씨앗이 똑 떨어졌네요. 이 씨앗은 어떻게 될까요?
지성아! 이 김치 당장 저온창고에 갖다 놔!
아이씨, 왜 자꾸 나한테 시키는 거야? 짜증나 죽겠네, 씨. 쌤이 하면 될 것이지.
저런, 이렇게 까마귀가 씨앗을 물어가 버렸네요. 이렇게 되면 지성이 밭은 까마귀 밥그릇이 돼버릴 텐데 어떡하죠?
아, 짜증나네.
지성아, 말 듣는 게 좋지 않을까? 아이씨, 그냥 때려치고 집에 가버려.
아, 그래. 이때 예수님을 불러보라고 했지? 예수님, 예수님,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아니야, 순종해. 아니, 그냥 때려치고 집에 가. 순종해. 집에 가.
눈치껏 한번 해보자.
지성아, 이거 좀 갖다 놔.
네.
어? 왜 짜증이 안 나지?
지성이가 마음을 먹었더니 길밭이 엎어졌네요. 옥토가 되고 씨앗이 다시 톡 떨어졌어요. 이번에는 열매가 무사히 맺힐 수 있을까요?
수민아, 지성이가 사람 같았다.
아, 그래요? 어제 봤던 고양이 너무 귀엽던데. 아, 내가 방문을 잠그고 왔나? 아, 핸드폰 하고 싶다. 아, 쉼터까지 와서 잡념이라니. 난 쓰레기야.
수빈이의 밭에는 이런 가시들이 있네요. 수빈이는 이 가시를 어떻게 제거할까요?
사모님, 제가 잡념이 너무 많은데 끊기가 힘들어서요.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?
그래, 그건 사실 모든 사람들이 다 겪는 일인데, 그럴 때는 예수님을 불러봐. 내가 이 생각을 안 받아들이겠다고 아주 굳게 결심을 하고 예수님을 부르면 그 잡념에서 하나님이 해방시켜 주셔.
수빈아, 이거 예쁘게 귤을 데코해 볼래?
아, 좀 엉성한데. 기껏 시켜주셨는데 신쌤이 실망하시겠다. 역시 난 쓰레기야. 괜찮아. 최선을 다하면 돼.
방장님 다 했어요.
아, 너무 잘한다, 너.
창세기 3장 6절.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.
아, 어제 봤던 고양이 너무 귀엽던데. 아, 또 잡념. 진짜 완전 난 쓰레기야.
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.
괜찮아. 예수님을 부르면 돼.
제초 작업이 성공적으로 끝난 것 같네요. 이제 이 씨앗이 어떻게 자라나는지 볼까요? 이번에는 호진이의 돌밭이에요.
한 번 더.
지우야, 형이 못 쳐서 미안한데 자꾸 그런 눈빛으로 보면 형 더 못 쳐준다. 그렇게 웃겨? 뭐가 그렇게 웃겨? 어? 이렇게? 그냥 묻고 가는 거야?
Nice! Nice shot!
참자, 참자, 참자.
Nice!
야! 너 그따구로 말하면 내가 아까 못 친다고 몇 번 말해. 그렇게 하지 말라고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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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호진이가 또 자기 힘으로 참으려다가 결국 폭발했네요. 호진이는 과연 잘 이겨낼 수 있을까요?
에휴, 예상대로 짜증이 나는 거 잘한 짓이다. 아휴, 그걸 못 참아가지고. 에휴. 아니지. 그러면 이제 그런 상황이 오면 내가 그때 예수님 부르면은 참을 수 있는 거잖아. 오케이. 그럼 그때 내가 예수님 불러봐야겠다.
으악!
이제 뭐하냐?
아니, 왜 밀어, 임마. 형, 싸움 좀 해?
나 싸움 좀 하지.
에이, 뼈다귀밖에 없어. 한 대 맞으면 그냥 으스러지겠네.
예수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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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수님. 나 싸움 사실 잘 못한다. 그냥 너는 근데 몸이 파이터해도 되겠는데?
당연하지.
호진이가 결국 예수님의 힘으로 승리했네요. 앞으로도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예수님을 의지하길 바랍니다.